안녕하십니까. 선암요양원 대표 박혜성입니다. 노년의 자세. 노년은 그동안 모은 돈을 즐겨 쓰는 시기입니다. 돈을 모으거나 신규 투자하는 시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자식들에게 휘둘리지 말고 평화롭고 조용한 삶을 찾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자손들의 재정 상태는 그들의 문제입니다. 부모가 거기에 개의치 마십시오. 지금까지 키우고 돌봐준 것만으로도 할 일은 다 한 것입니다. 노년의 가난은 굉장히 불행입니다. 자식들에게 돈을 주지 마십시오. 세 번째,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게 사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는 나이니까 건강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십시오. 네 번째, 평생의 반려자를 위해서는 언제나 최상의 가장 아름다운 고급품을 사십시오. 다섯 번째, 사소한 일에 스트레스를 받지 마십시오. 과거의 나쁜 기억은 잊고 좋은 일만 생각하십시오. 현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나이에 개의치 말고 사랑으로 넘치는 생활을 하십시오. 반려자, 인생, 가족, 이웃을 모두 사랑하십시오. 일곱 번째, 내적, 외적인 몸치장을 철저히 잘하고 자신만만하게 당당하게 사십시오. 몸과 마음을 잘 가꾸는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여덟 번째, 어울리지도 않는 유행을 따르려 하지 말고 자신의 나이에 맞는 패션을 추구하십시오. 아홉 번째, 항상 최신의 시대 흐름에 뒤처지지 마십시오. 이메일이나 SNS를 멀리하지 말고 항상 세상 뉴스를 듣고 보고 얘기하십시오. 열 번째, 젊은 세대를 존중하고 그들의 견해를 존중하십시오. 좋은 걸 뒤로 미루고 먼저 나쁜 포도주를 마시기에는 인생은 너무나 짧습니다. 삶을 즐기십시오. 소중한 인생은 매 순간 속에 있습니다. 몸을 관리하지 않고 방치하는 것은 무책임한 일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민폐를 끼치게 됩니다. 몸을 돌보면 몸도 당신을 돌볼 것입니다. 하지만 몸을 돌보지 않으면 몸은 반란을 일으킵니다. 몸을 돌보기 위해서 가장 처음에 해야 될 것이 하루 30분 걷기입니다. 하루 30분 걸으면 치매가 예방되고 근육이 생기고 심장이 좋아지고 혈압은 낮아집니다. 소화기관이 좋아지고 기분은 상쾌해집니다. 녹내장이 예방되고 체중을 관리할 수 있고 뼈를 강화시킬 수 있고 당뇨병 위험을 낮춰주고 폐가 건강해집니다. 그러니까 당장 오늘부터 하루 30분씩 걷기 바랍니다.